자, 에이직랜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 강력하게 시세 분출을 했었죠. 아마도 이전에 TSMC 이 발 재료가 재부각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단기 차익 실현이 꽤나 강하게 나왔죠. 워낙에 급등세가 강력했기 때문에. 그래서 따라서 이제 오늘의 상승분을 이제 거의 다 반납을 하고 상태로서 이제 4만원 부근, 이 장기 평선이 있는 부근에서 마무리를 지어줬어요. 그래도 지금 이 하락을 멈춘 구간이 이제 음전은 하지 않았고 이전에 형성되었던 지지 라인을 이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내일 다시 무난한 흐름을 이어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의 특징이 신규 상장 종목들 힘이 굉장히 강해요. 지금은 이제 섹터, 특정 섹터 이런 게 이제 강세를, 이전에는 특정 섹터들, 뭐 로봇이면 로봇, AI면 AI 이런 친구들이 강세를 유지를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 개별 종목들이 꽤 강하게 가는 그런 장세이거든요. 그래서 에이직랜드가 어떻게 보면 여기서 단타 대회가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같은 장세에 좀 유의를 해야 되는 거는 이 에이직랜드의 오늘 차트를 보아도 이 추격 매수는 최대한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시세 분출이 이거는 진짜 꽤 강하게 나긴 했는데 언제 어디서 꺾일지 모르는 그런 장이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신규 테마, 개별 테마 이런 쪽으로 순환매가 빠르게 도는 장이기 때문에요. 차라리 재료라든지 이런 게 좀 괜찮다라고 하면은 이 눌리는 구간에 들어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어떻게 지금 차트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장기 평선을 분봉상으로 하방 이탈이 조금 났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투심이 살짝 꺾이는 그러한 형태의 차트인데, 사실 이런 게 가격 메리트로 인해서 재부각을 받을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은 이 모멘텀만, 이것만 좀 튼튼하다라고 하면은 살짝 지지라인이 무너져도 상관없는 그런 장입니다, 지금이. 일단 이전에 있었던 재료 말고는 특별한 건 없어. TSMC, 글로벌 파운드리 1위, 이 대만의 기업이죠. 이 친구들이 일본의 3나노미터급 반도체 생산 설비 이거를 갖춘 세 번째 공장 건설을 추진하는 걸로 알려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얼마 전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에이직랜드 쪽으로 힘이 이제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좀 중기성 모멘텀을 줄 수 있다라고 보는데, 지금 워낙에 정치 테마주라든지 순환매가 빠르기 때문에 추세적인 상승이라고 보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도 이제 눌리는 구간에 들어가는 그런 전략은 아직 유효한 상황입니다. 뭐 당장 이슈아웃이 될 만한 건 아니거든요. 워낙에 이제 반도체라든지 이런 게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 TSMC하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종목은 국내 증시에서 에이직랜드 하나밖에 없. 원래는 옛날에는 AD테크놀로지, 여기도 어떻게 보면 국내 유일 협력사였는데 이 친구들은 22년 경의 이 협력을 중단하고 이 삼성 쪽으로 돌아섰어요. 또 다른 이제 부각 가능한 종목으로는 이 프로텍이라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일전에 이 TSMC에서 이 프로텍의 자체 장비였던 이 reflow 장비라는 거, 이거를 조금 여기에 관심을 두고 있다라는 사실이 한번 부각이 됐었어 가지고 이 TSMC 관련주로 한번 엮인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너무 연관성이 약하고요. 사실 직접적인 협력사인 에이직랜드 쪽으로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차트의 흐름도 상당히 나쁘지가 않아요. 원래 같으면은 정말 이슈아웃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주구장창 쭈르륵 빠졌어야 됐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지금 시장 상황의 특징 때문이었던 거지, 이런 식으로 매물 소화가 일정 부분 나와주는 걸 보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미증시 이거에 대한 우려가 지극히 없는 상황이에요. 일단 이 셧다운도 잘 지나갔고 이제 긴축도 오히려 산타랠리 이거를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무난무난하게 지금과 같은 형태로 저가에 매집을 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많이 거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HBM이나 AI 이쪽처럼 굉장히 튼튼한 추세를 형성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저가 부근에서 계속 매집을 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인 요런 시세 차익 부분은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또한 이렇게 꾸준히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TSMC도 이번에 엔비디아처럼 한번 이슈가 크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아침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장 전에 당일 부각 모멘텀 그리고 시세 분출 종목 매일 아침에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쓰잘데기 없는 이 정크, 가짜 정보들 다 필터링 거친 뒤에 정제된 정보들이고요. 당일 부각 이슈들로만 정리해서 보내드립니다. 자, 시장에는 한 가지 진리가 있어요. 아무리 초특급 악재가 터져도 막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 하더라도 이 아침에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반드시 튀어오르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그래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장초 개장 시간 1시간 동안만 매매를 하고 나머지 시장은 관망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죠. 근데 만약 내가 스윙이나 장투를 지향한다고 해도 이 가장 활발한 시간, 개장 후 1시간대를 놓치는 거는 합리적인 투자 관점에서 보면 너무나도 아까운 일이에요. 자, 장 초반에는 기본 수급, 세력의 움직임, 전일 모멘텀 등등 다양한 요인들, 그중 단일 요인만 가지고도 이 수익 구간을 충분히 내주는 일이 허다하죠. 나중에 빠지는 건 둘째 치고요. 그런데 이 개개인이 수많은 종목, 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많은 종목에서 이러한 요소들을 다 파악하려고 막 분석을 해서 수익을 잡아내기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어요. 이 단적인 예로 이 시장의 정보 재료라고 할 만한 것들이 날마다 아침에 보면 수도 없이 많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그 개별 재료들의 높고 낮음, 중요도, 이게 앞으로 주가에 어떻게 적용될 건지 개인이 파악하는 거 사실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거. 물론 경력이 쌓이신 분들은 가능하겠죠. 하지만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혼자 분석을 하려 한다면 본업이 있어가지고 시간이 부족할 수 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시장 경험 분석이 부족해서 그로 인해 재료 해석에 대한 미숙도 있을 수 있고, 아무튼 이 황금 같은 시간에 안 그래도 변수를 줄여야 될 시간에 자잘한 변수가 오히려 추가가 된다라는 거. 자, 제가 왜 이런 말을 이렇게 장황하게 하느냐, 제가 다 제공하겠다는 거예요. 저랑 제 팀이 날마다 추리고 추린 당일 모멘텀, 그리고 당일에 부각될 만한 알짜 정보들을요, 당연히 가짜 찌라시 같은 건 알아서 걸러드리겠죠. 요즘 같은 정보 과잉 시대인 만큼 제대로 걸러야 하잖아요. 승률이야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만약에 적중률이 낮다라고 한다면은 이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정보 받아보고 있지 않을 테니까요. 비중, 진입가, 손절가 다 제시해서 안내 드리고요. 정말 중요한 손절가까지 매번 철저하게 다 챙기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런 식으로 다 떠먹여 드린다는 거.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장에 100%라는 건 없어요. 그래서 날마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죠. 저도 100% 장담 못 드립니다. 하지만 팩트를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번 분석에 분석을 통해서 진짜 머리가 갈릴 정도로 분석을 해서 분명히 높은 승률로 시장에서 살아남아오고 있어요. 손절, 비중관리 철저히 해가면서요. 포트폴리오 전체 수익률을 우상향시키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저를 꾸준히만 따라오신다면은 여태 해오셨던 것과는 전혀 다른 돈의 흐름, 그게 뭔지 맛보여 드리겠습니다. 자, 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어떻게 벌어가는 건지 알게 해드리겠다고. 신청 방법 어려운 거 없어요. 지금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씩 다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종목만 원한다고 하면은 종목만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 주식 관련 질문, 당일 시장 리포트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다 제공해 드려요. 당연히 무료고요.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저는 그냥 정보랑 종목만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화면 위 제 개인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모두 엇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마도 기존의 상승폭 요 부분에 대한 소화를 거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일단 단기적으로 보아서는 위에 중기 이평선 61선, 121선, 121선 부근에서 약간 저항대를 맞이했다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고요. 이 코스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뭐 위에 저항선은 딱히 보이지는 않지만 기존 상승폭을 최대한 소화시키려는 그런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어요.
일단 그래도 하락을 안 한 게 다행이기는 한데 일단 국내 증시나 미국 증시나 굉장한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어제 저녁에 미 증시는 일단은 시장 전체적으로는 유가 하락이랑 그리고 소비 시즌 대기 심리 이런 거를 반영을 해가지고 강세를 보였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빅테크 종목들이죠. 빅테크 종목들 중에서 MS, 이제 한창 흐름을 탄 MS는 1.3% 상승을 했고, 엔비디아는 이제 마이너스 2.5% 정도로 흘러갔어요. 그러니까 빅테크 간에 좀 혼재된 주가 흐름이 나타난 거죠. 엔비디아는 그동안에 너무 많이 올랐다. 차익 실현이 조금 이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시장 점유율을 뺏겼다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아닙니다. 실적이 정말 너무나도 좋았어요. 그냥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반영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증시에는 어떻게 이게 반영이 될까? 라는 게 자연스럽게 궁금하게 될 텐데, 이제 우리나라 증시는 이 업종별로 차별화 장세가 나타날 거예요. 지금 일주일 단위로 이 주도 업종이 바뀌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택해야 될 그런 행동은 이 트레이딩성 전략을 취하거나, 이 말은 뭐냐면 scalping을 하라는 거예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히 먹고 빠지는 그런 전략을 최대한 취해야 하고, 그리고 value가 튼튼한 그런 종목들, 예를 들면 이 빅테크들이 견인해주는 이런 반도체 HBM 부품주라든지 그런 종목들이 괜찮겠죠? 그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눌린 구간에서 담아가는 게 괜찮은 시장입니다. 이제는 지표상의 악재 있잖아요. 경제 지표상의 악재. 그러면은 이전에 CPI, PPI 이런 게 둔화가 돼가지고 이거는 시장에서 호재로 받아들였어요. 왜냐하면은 그때는 긴축이었으니까. 근데 이제는 둔화가 나오면은 이거를 악재로 받아들일 만한 그런 시기가 곧 다가오려고 해요. 이제는 침체 우려가 슬그머니 이제 생겨날 그럴 때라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좀 주식 포지션을 보수적으로 취하는 거는 좀 지양해야 돼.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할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좀 적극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시기인 건 확실해요.
아마도 이제 이전에 어제 FOMC 의사록 여기서 아실 수 있다시피 이제 연준에서는 낙관론이나 비관론 이걸로 증시의 그런 랠리를 조금 진정시킬 거예요. 이전에도 항상 그래왔으니까. 아마도 그 낙관론, 비관론을 쏟아내는 그 기준은 지표가 되겠죠. 앞으로랑도 똑같이. 그래서 여전히 CPI나 PPI나 소비 지표나 고용이라든지 이런 걸 최대한 집중을 해 가면서 방향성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제 트레이딩성 전략으로 다가가고 비중 조절로 나머지는 value가 튼튼한 종목에 잘 담아주는 게 괜찮을 거예요. 어쨌거나 지금은 또 이제 공포탐욕 지수라는 게 있는데 불과 요 구간에서만 했었어도 이제 극도의 공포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또 어느새 탐욕 장세로 바뀌었어요. 확실히 과매도 과매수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딩성 전략, value가 튼튼한 종목 이거 말고도 추격 매수 이거를 진짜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일주일 단위로 주도업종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장 초반에 그냥 갭상 띄우고 그대로 주르륵 빠지는 그런 경우가 엄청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단발성으로 가는지 아니면은 적어도 2, 3일 정도는 추가 랠리를 해줄 만한 재료인지 그런 거를 이제 판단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돈 벌기는 쉽지만 생각보다 물리기도 쉬운 그런 장이라는 거죠. 좀 주식 포지션은 공격적으로 가지되 신중하게 가야 됩니다. 뇌동매매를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주식 포지션을 공격적으로 가라는 게. 자, 그런 이제 이슈를 이제 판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이제 좀 랠리를 추가적으로 보일 만한 이슈, 그리고 대장주를 고르는 능력, 이런 게 조금 내가 딸린다 싶으시면은 제가 추려놓은 종목 받으시면 됩니다. 받아보시는 방법은 지금 화면 상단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5만 보내주시면 돼요. 뭐 금전 요구 이런 거 없으니까 완전 무료예요. 편하게 받아보셔서 그런 걸로 수익 내시길 바랄게요.